음, 다음 질문 한번 볼까요? 음, 정말 행복하다, 편안하다 하고 느낀 적이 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분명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경험들 많이 하면서 순간순간은 즐겁고 좋은데 집에 들어오면 왜인지 공허하고 쓸쓸해요. 뭐가 문제일까요? 저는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까요?
저 이거 앞에 질문이 똑같은 것 같아요. 타인에 의한 나의 행복인 거예요.
아,
내가 스스로 행복하다라는 감정이 여기 써 있는 거는 정말 행복하다, 편안하다라고 느낀 적이 언제인지 모르겠어요라는 거는 그렇게 주는 사람이 지금 주변에 없는 거지.
아,
있었는데 없어진 거야.
그런 거일 수도 있고 다른 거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외향적인 사람은 집에 혼자 있으면 공허해요.
음.
아,
맨날 며칠을 놀고 먹었어도 네, 집에 혼자 있으면 그 외롭고, 내향적인데 누군가에 의해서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도 당연히 집에 있으면 공허하고 외로워요.
음, 모르겠는데 그건. 음, 음,
집에 사람이 없으면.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음,
당연한 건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공허함과 외로움을 없앨 수는 없어요.
음,
음,
근데 공허하고 외로운 시간도 나한테 필요하고 행복한 시간도 있었잖아요, 앞에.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공존하는 거지.
음.
마냥 그 도파민이 너무 많이 나오면 중독돼요.
음,
그 도파민에 중독되면 답도 없어. 그러니까 마냥 행복하고 마냥 좋은 시간이 늘 행복하면 그러면, 그러면 요절합니다. 예, 예. 그 술, 담배 너무 많이 하고, 맞아.
여기까지 가야 돼.
술, 담배 너무 많이 하고 중독에 빠지고 주지육림하는 사람 치고 장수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음,
음,
향락에 너무 탐돼 있으면은 죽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누구나 다 행복한 시간이 있으면 공, 행복한 시간을 느낀 것만큼, 그러니까 동일한 시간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공허한 시간도 견뎌내야 돼요. 그래서 이 공허한 시간을 견뎌냈을 때 행복감이 더 커져.
음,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느껴서 행복감이 커질 수도 있지만, 공허함 시간에서 아, 사람 언제 만났지? 사람 만나고 싶다. 그래서 사람 만났을 때 너무 좋아, 기뻐, 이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아,
음.
균형을 잘 찾아야 되고, 그리고 혼자 있을 때에도 혼자 지내는 게 마냥 쓸쓸하고 외롭고 심심하다 보다는 그걸 견디고, 그 견디는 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목적 없이 뭐 성과 없이 견디는 게 아니라 이것만 견디면 내일 아침에 해만 뜨면 애들이 있다, 이 마음으로 견딜 수가 있는, 그치?
음,
그렇게 해야 되니까.
약간 학교 끝나면 아싸 놀러 가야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왜 가끔 애들 보면은 막 집에 오면 막 우울하고 막 불안해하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데 학교 가면 아무렇지도 않잖아.
어,
그러니까 걔는 학교에 있어야 돼. 근데 상식적으로 아무리 학교가 좋아도 스물네 시간 학교에 있으면 돌아버려요, 사람이. 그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도파민이, 인간이 돌아버리거나 요절하거나 <laughs> 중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도파민 적절히 조절되기 위해서 학교에서 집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음,
너 근데 어떤 애들 보면은 집에 안 가려고 막 울잖아요.
음,
어떤 애들은 학교 안 가려고 우는데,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하, 지금은 집에 가서 좀 약간 쉬는 타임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밸런스가 중요하다. 이 말씀, 어,
그쵸. 별로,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답은 없어요. 사람마다 이게 뭐 오십 대 오십이냐, 뭐 몇 시간 이런 건 없습니다. 이 인간의 성향에 따라 그런 건데.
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사람은 예를 들어서 쿠키를 먹어도 행복해. 근데 어느 사람은 랍스터를 먹어야 행복해. 그러니까 행복의 그 역치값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잖아요. 그런데 이 원이라는 거 안에 보면은 퍼센테이지는 똑같은 거죠. 얘가 랍스터를 먹어서 삼십의 행복 지수를 받고 얘는 쿠키를 먹어서 사십의 행복을 받아도 이 백에서 넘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도파민이 <laughs> 터져 나갈 수는 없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순간순간은 즐겁고 좋은데 여기 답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보세요.
음,
우리가 소위 중독이라고 하는 거는 다 좋아하니까 중독돼요. 예를 들어서
음,
음.
알코올 중독자인데 나는 술이 너무 싫은데 누가 입을 벌려가지고 술을 막 이십 병을 부어, 소주 이십 병을 부어서 그날부로 알코올 중독자가 됐다. 이런 사람은 제가 감히 말하기는 어렵지만 인류 역사 이래 단 한 명도 없어요.
음.
음.
술을 너무 좋아하니까 이 술이 없는 삶을 견뎌내지 못하니까 혼자 먹든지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먹든지.
아,
근데 사람이 좀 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술 자체가 중독으로 모두 다 이어지진 않지만 술을 너무 좋아하다 보면 중독으로 이어지는 뭐냐면 술 없는 삶도 좀 살아야, 예, 술 없는 삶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아, 술 먹는 시간을 기다리는 거야.
아, 음.
아, 술 먹어야지, 제발 술 먹어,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술 없는 삶을 견뎌내지 못하니까 술을 계속 먹고 있으면 누구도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네.
음.
아, 너무 졸려. 집에서 너무 쉬고 싶어라는 건데 이미 내가 지금 바쁘고 있어. 이러니까 이 잠이나 휴식에 대한 충- 만족도가 진짜 높아. 그러니까 이게 없고 있고가 계속 이게 핑퐁 핑퐁이 되는 건데 이분의 이 핑퐁 핑퐁이 큰 그룹이 아니라 뭐 오 분, 십 분 이런 것처럼 파이가 되게 좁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와, 좋아 하고 문을 딱 닫았는데 난 너무 공허해.
음.
약간 이런 거잖아요. 이게 너무 빈도수가 높고 이 역치값이 낮으니까 훅훅 오는 거지.
음.
아.
근데 이게 견디기 어려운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를 좀 역치값을 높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견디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어.
음,
음.
그거는 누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쓸쓸하고 외로운 게 영원히 지속된다. 그럼 진짜 불행한 거죠.
음,
음.
근데 쓸쓸하고 외로운 거를 잘 준비해서 잘 견디면 행복감은 더 커질 수 있어요.
음,
어.
어, 어. 근데 그 알코올 중독자들도 예, 예를 들어서 마찬가지지만 소주 네 병을 먹어도 만족하지 못하면 열 병을 먹어도 만족하지 못하거든요.
음,
그럼 진짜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소주 네 병을 딱 먹었을 때 그 기쁨을 딱 안고 자.
음.
왜 자죠?
다음.
깨야 또 네 병을 먹을 수 있어. 어, 그러, 그렇게 가야 이게 정상적이 되는 건데, 내, 맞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내가 네 병을 만족을 못하니까 내려서, 내려서 내일 먹을 것까지 오늘 여덟 병을 먹으면은 이 술로는 더 이상 만족감을 못 느껴요. 근데 만족감을 못 느끼지만 술은 계속 먹고 있잖아.
음.
그러니까 그 공, 그러니까 그 전에는 술을 먹으면 행복하고 안 먹으면 공허했는데 중독자가 되면 먹어도 계속 공허해져. 그러니까 먹어도 공허해지니까 먹깨비처럼 계속 먹는 거예요.
음.
이십 병, 삼십 병을 먹는 거야. 그러니까 외롭진 않지만 외로워지게 되는 거지 스스로. 왜냐면 그런 사람 아무도 못 견뎌요.
음.
근데 이분 그 생각해보니까 욕심쟁이인 것 같아요.
욕심쟁이지.
자기는 계속 풀로 행복하고 싶다라는 거잖아.
응. 응, 응.
이런 세상에 욕심쟁이 어딨어?
음.
어떻게 세상에 풀로 행-, 매 초마다 행복한 사람이 어딨어?
있어.
누구요?
중독자들. 그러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아.
정상이 아닌 분들. 그러니까 이분이 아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응.
아, 이거는, 그거는 좀 다른 세, 제삼 세계에 사시는 분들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계속 지속되는 행복을 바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음, 그쵸.
음.
위험하지.
행복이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지속되기를 바라는 거는, 왜냐면 이게 왜 위험하냐면 행복이 지속되기를 바라는 분들은 자칫 잘못하면 남의 불행을 외면해요.
아.
어, 그래서 누가 도와달라고 하거나 누가 힘들다고 얘기할 때 내가 누리고 있는 행복이 깨지기 싫으니까 외면하게 돼요. 그러면 그 결과적으로는 행복은 유지할 수 있어요. 근데 뭘 잃었죠? 사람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잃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는 행복감이 지속되고 싶지만 만약에 내가 불행해지게 됐을 때 더 큰 불행에 빠질 수 있어요. 왜냐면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 어.
음.
왜 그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새옹지마 사자성어 의미 아시죠?
최영지만 알아요?
아니요.
아, 이게 바로 한자 교육을 받은 세대와 한자 교육을 고급 국민학교와 저질 초등학교의 차이입니다.
저질초등학교라뇨.
저질 초등학교죠. 우리 고급 국민학교 얼마나 좋았어. 응?
곤란해요, 신부님.
네.
왜 간략하게 말을 하자면 좋은 일이 이면, 있으면 나쁜 일이 오고 나쁜 일이 있으면 다시 또 좋은 일이 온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아들이 나가서 발을 다쳐왔어요. 근데 아버지가 잔치를 벌인 거야. 너무 잘 됐다고. 그래서 아들이 발을 다쳐서 지금 발이 하물며, 그러니까 지금 말로는 장애가 됐는데 이게 잔치를 벌일 일이냐라고 했는데 얼마 후에 전쟁이 터져서 우리 아들 빼놓고 다 징집을 당했어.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를 이제 새옹지마의 예라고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건데 이 동전의 앞뒷면인 거예요. 너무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은 정말 찰싹 달라붙어 있어서 좋은 일이 오면 와 너무 좋아 하면, 하면서 그거를 누리지만 실은 바로 뒤에 이어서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잖아요.
음.
이분은 이거는 너무 좋은데 이거는 안 좋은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당연하다. 특히 제가 볼 땐 사람뿐 아니라 동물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 살아있는 무엇, 모든 거는 좋은 것과 안 좋은 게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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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 수밖에 없는데 어느 사람은 십오다가 삼십오일 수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일, 삼, 이, 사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건데 저 사람은 계속 잘 되고 있는 십을 보고 있으니까 나는 일, 삼, 이, 사 올 때 왜 걔들, 쟤는 잘 돼?
음.
왜 쟤는 계속 행복해? 이렇게 보이는 것 뿐인 거지. 이게 어, 이게 저, 혼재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맞아요. 동물의 왕국에도 나와요 보면은.
동물의 왕국 모르죠. 동물의 왕국.
어, 자꾸 모르는 얘기.
동물의 왕국도 나오는데 그
다큐, 다큐인가요?
어, 프로그램 이름이에요.
응.
음.
동물의 왕국에 나오는데 뭐냐면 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상위 포식자가 하위 이제 먹어야 되는 짐승이 있는데 어떤 예를 들어서 동물원 진짜 나온 건데 어떤 얼룩말이 너무 해피한 얼룩말이 있어.
음.
막 미쳐 날뛰는 얼룩말이. 그러면 다른 애들은 비실비실한데 얘만 멀쩡하잖아. 그러니까 얘가 다른 애들은 병균이 있을 수니까 안 먹어. 얘가 먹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물론 사람의 세상은 이런 거랑은 좀 다른 거지만
음.
음.
동물 세계에서도 이게 위, 그러니까 up이 있으면 다운이 있어야 돼요. 그래 오래 살 수 있어.
음.
근데 너무 해피해서 미쳐 날뛰면 사자가 봤을 때는 야 저거 진짜 건강하구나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아.
어. 왜 저래?
<laughs> 그저 미쳐 날뛰는데 건강하다는 거 무슨 용량이야?
아니 사자가 보기에는 아니 다른 건 다 비실비실한데 얘가 병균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먹을 것도 먹을 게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아니 보통 얼룩말이 도망치려면은 이렇게 다가 막 <laughs>
아니 도망치는 게 쫓아가는 게 아니라 사자가 풀숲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 이렇게 먹으려고. 그 동물왕국 진짜 나온다니까. 그래서 사- 얼룩말 무리가 막 가잖아.
아이고.
그러면은 얼룩말 무리가 가는데 어떤 애가 막 미쳐 날뛰는 애가 있어. 그럼 사자가 봤을 때 얘가 건강하니까 얘를 먹으면 한 며칠 동안 더 안 먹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걔를 사냥한다고요. 물론 약한 애를 사냥하기도 하지만 근데 대부분의 동물왕국 봤을 때 약한 애를 사냥하는 거는 사자가 사냥에 <laughs> 의욕이 없거나 사자가 배가 부를 때는 일부러 약한 애를 먹지만 사자도 당연히 자연의 그 섭리상 건강한 애를 먹어야 내가 이제 오랫동안 안 먹어도 버틸 수가 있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얼룩말이 해피해. <laughs> 너무 기분 좋아. 그래서 사자밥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감정을 조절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지.
음.
사자밥 되기 싫으면.
어, 오래 살려면 좀 공허하고 쓸쓸할 필요가 있다는.
음. 어, 요절한다. 음.
네.
음, 그래서 왜 이런 감정을 느끼냐는 거는 본인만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 세상 누구, 어, 다
다 그래, 다.
아.
예, 예. 근데, 음.
너도 나도 쟤도 <laughs> 다 느낀다.
근데, 근데 이분과 다른 사람의 차이점은 다른 분들은 어떤 식으로든 자기만의 방식으로 홀로 있는 시간을 견뎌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친구가 아무리 좋아도 친구도 자기 생활이 있는데 친구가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 그 친구가 그걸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스물 시간 붙어 있으면 싸워요.
음.
어, 떨어져 있어야 좋은 친구가 되는 거야. 근데 그래서 내가 친구가 너무 좋은데 난 친구를 놔줄 수 없어. 그럼 둘 다 망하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그냥 왜가 아니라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어, 이분이 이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키워드가 아닐까.
다 그래. 음. 그럼 그럼 그럼.
나만 그런 게 느끼는 게 아니다.